예, 여기는 대현동입니다. 대현동. 대구 대현동입니다. 대현동 주민의 안전을 위협하는 이슬람 사원 불법 건축공사 즉각 중단하라. 예. 어, 길이 차 두 대가 딱 되면은 통행하기 어려울 그런, 예, 조금 넓은 도로입니다. 넓은 도로인데도 그 골목 안에, 예, 돈보다 양심, 법 이전의 양심, 종교시설보다 양심 이랬습니다. 와보라, 어느 양심이 이런 곳에 종교시설을 짓겠느냐. 대현동 산격동 주민일동 되어 있습니다. 예, 들어가는 입구에, 예, 건축 중인, 예, 형태를 지금 그대로 찍어놨는, 예, 위에서 찍은 모습입니다. 예. 이슬람 사원 건축 반대, 주택가 한복판에 가당하냐. 북구청에서 허가하고 북구청에서 중지하고 북구청에서 패소하고 북구청에서 포기하고 북구청에서 책임져라. 이슬람 사원 건축 지원하는 차별금지법 제정연대, 민변, 참여연대, 민주노총, 엘지비티 예, 해체하라. 아주 골 때리는 새끼들입니다. 예. 이렇게 어이구, 여기는 그냥 차 한 대 딱 들어오면은, 예, 못 움직여요. 후진도 후진밖에 안 돼요. 예. 대현동 주민의 안전권을 보장하라. 바로 따닥따닥 붙었어요. 붙었어요. 예, 유치권 행사 중. 예, 그 우리 일반 우리 우리 주민하고 바로 딱 붙었어요. 예. 예, 이게 여기서 무슨 이게 이거 씨, 남 옆에 붙어 있는, 어, 우리 주민들은 뭐에 살아남아요? 예. 이걸 어떻게? 예. 예, 보시다시피 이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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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뒤로, 예, 짓고 있네요. 짓고, 짓다 지금 중지된 상태입니다. 예. 예, 이상입니다.